푹푹 찌는 날, 외출하고 돌아온 집은 찜통.
아, 더워.
바람의 힘이 필요해. 연하를 차갑게 만드는 바람의 힘. 삼성 스마트 에어컨 Q9000. 밀고 닦고 쓸고 털고 덥고 지치고 바람의 힘이 필요해.
기운 없어.
연하를 상쾌하게 하는 바람의 힘. 삼성 스마트 에어컨 Q9000.
청소 다 했다.
뜨거운 요리, 뜨거운 주방. 바람의 힘이 필요해. 연하를 시원하게 하는 바람의 힘. 삼성 스마트 에어컨 Q9000. 하나, 둘, 허, 허, 셋, 넷, 땀난다. 바람의 힘이 필요해. 연하를 식히는 바람의 힘. 삼성 스마트 에어컨 Q9000. 책만 펴면 꾸벅꾸벅. 책 탓일까 더위 탓일까?
왜 이러지?
바람의 힘이 필요해. 연하를 선선하게 하는 바람의 힘. 삼성 스마트 에어컨 Q9000. 간질간질 콜록콜록 황사먼지 불어온다. 바람의 힘이 필요해. 연하를 건강하게 하는 바람의 힘. 삼성 스마트 에어컨 Q9000. 이리 뒤척 저리 뒤척 잠 못 드는 밤.
잠이 안 와, 잠이.
바람의 힘이 필요해. 연하를 잠들게 하는 바람의 힘. 삼성 스마트 에어컨 Q9000.